왜 자꾸 나랑 나랑 왜 싸우려고 나랑 싸우려고 하지 말라고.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요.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그리고 이거 그때 자랑한 그 초코입니다. 저는 지금 스무 살 때부터 친구였던 일본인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요즘에 돈카츠를 너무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돈카츠를 탐방하러 가려고요. 댓글로 추천해주셨던 아오키라는 돈카츠를 갈 거고요. 완전 기대가 됩니다. 오, なんか気になったこれ。うん。
なんか新しい、え、昨日からか。
んこれ？本当？え？美味しい。돈까스 먹으러 왔어요.
初めて見たの、なんか白みたい。
いただきます。一つ食べる？
いいよ。あ、じゃあ交換する？
あ、オッケーオッケー。
うん。
ヤッホー。
これあげる。
な、何も大丈夫。何でも大丈夫。
え、あげる。
おお、なんかオニオンスープ味。
あ、そう。
うん。
美味しそう。
うん。うん。美味しい。うん。집에 가는 님들. 솔직히 이거 잘 샀죠. 지금 집에 도착했는데요. 개빡쳐요. 일단 저 내일 휴무인데 갑자기 점장님 바뀌어서 면담. 응, 응. 세 시간 삼십 분 아니고 세 시간. 그리고 방금 라인이 왔는데 뭐라고 하냐면요. 진짜 저희 매장에서 개 잘 나가는 기프트가 있거든요. 그거 여섯 개 왜 내놨냐고. 나 미치겠네. 왜 자꾸 나랑 나랑 왜 싸우려고 나랑 싸우려고 하지 말라고. 나 오늘 공주 옷 입었다고, 공주 초커 했다고, 나 화나게 하지 말라고. 그래, 소녀는 쿨하게 참는 거야. 우후 나나나 I'm already like.
어떡하지? 네모나게 잘라야 되나? 그냥 넣어? 네모? 근데 원래 소고기 뭇국 약간 네모나죠? 나 사실 소고기 뭇국을 잘 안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 무가 진짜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어. 나머지는 생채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엄마가 생채를 담아보는 건 어떠겠니? 라고 아이디어를 주셔서 그래! 생채를 해먹어야겠다! 이걸로 원래 잘라. 그러면 쌈물을 하자 그냥. 아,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이게 뭐 할 때도 모르겠으니까 그냥 수동으로 하겠습니다. 어, 꾀겐. 꾀겐? 인정? 다이콩 손질하고 올게요. 여러분, 맛은 끝내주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갈색이지? 나 간장도 안 넣었는데 고기 때문에 그런가? 아, 개맛있는데? 왜 이런지 댓글로 알려주실 주부들. 도와줘! 마지데스키.
이거 아니지 않아, 이거? 미친 거 아니지 않아요?
야야야.
申し訳ございません。ご案内の順番が前後いたします。
아니, 이거 번호를 한 번 부를 때 세 번, 네 번 진짜 부르거든요? 근데 이 번호를 불렀대요. 그래서 자기네들은 뭐 기다리란 말밖에 못하겠대요. 근데 진짜 어이없는 게 제가 계속 여기 있었거든요? 한 시간 내내? 예린이 올 때까지도? 니넨 뒤졌다. 죽입니다. 죽입니다. 먹어볼래? 예린이는 초코케이크, 저는 파르페 시켰어요. 음!
맛있어?
약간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좀 비려. 음.
서로 속으로 내게 낫네. <laughs>
아니야, 난 니께 더 나아.
아니, 이런 얼음일지 몰랐어.
그치?
응. 순수하게 먹고 있어 지금 우리. 이거 삼백, 삼백, 삼백삼십 엔이고 이거 이백구십 엔이잖아.
아, 그렇긴 한데. 그렇긴 한데. Are you okay? Oh my god. 미쳤는데? 사람 살려 중인데?
드디어 편집이 끝났습니다. 예이! 거의 이번 영상이 진짜 최고로 많이 걸렸던 것 같고 뭐 길이도 길고 계속 생각할 것도 많고 해서 여러분 재밌게 봤으면 좋겠네요. 사랑해 슈크림. 너만 너만 어 너희들만 있으면 난 이런 거 하나도 안 힘들어. 음. <laughs> 그러면 저는 밥 먹으러 갈게요. 내 머리를 잘 책임져 주세요, 제발. 화장실에 있어가지고 제품을 보고 했어요. 지금 이렇게 랩을 씌워서 블랙 컬러가 좀 빠질까 아닐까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 역시 한국인이었어. 요랬는데 요렇게 됐습니다. 어때요? 어. 가자. 요렇게 포토존도 있어요.
귀엽다. 보고 있어봐.
이렇게. 찌지직 뿌리지 넉넉.
아, 그래?
예. 왜 사랑은 어, 어, 어떻게 딱 이래? 어떻게 이러냐고. 애들을 만났어요. 잘 지내고 있었어? 아, 오늘 술을 너무 많이 마셨네. 으아, 으아. 아, 맞다. 케첩 들어. 치즈. 니 뭐야?
야, 반응해.
내가 해볼게. 야, 그거 꺼줘.
응. 알았어. 야, 귀 안 쫑긋거리잖아.
뭐 하잖아.
찔끔. 야, 싸우자는 건 줄 알아.
봐봐, 봐봐, 봐봐.
귀, 꼬리 들 뻔했어.
그런가? 그런가? 이거는?
뭐.
나갈래. 나갈래. 하지 마.
야!
하지 말라고.
왜, 왜?
쟤 놀래.
안 놀래.
아, 봐봐.
아니, 우리
아, 아, 추워. 오늘은 슈크림들을 만나서 지금 화장을 하고 있어요. 사실 너무 지금 떨려요. 아, 나 진짜 안 착한데 미치겠다. 아, 착하게 해야 돼, 연수야. 아니, 진심을 다해서. 저 포함해서 네 명이서 만나요. 제가 도저히 따로따로 만날 시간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네 분이랑, 세, 저 포함해서 네 분이랑 같이 만납니다. 첫눈에 반해버린 그대여. 머리랑 옷까지 입고 나왔습니다. 오늘 컨셉 약간 유고걸? 오늘 걸걸 유고걸입니다. 배가 좀 지몸이긴 한데 <laughs> 몰라, 어차피 가보겠습니다. 시부야로 Let's go. 근데 제가 여기 인기 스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인기 스타 얼굴이 잘 안 보이네. 정답은 하치코 빙상. 슈크림들 빨리 와줘. 기다려.
젓가락 이 여긴가요?
어? 먹을게요. <laughs> 개맛있겠다. 맛있어요?
응.
제 거 오늘, 제 건 좀 약간 많이 드신 것 같은데? 내가 이십 번을 봤는데.
약간 단어장이 말고 정리해본 피디에프 파일이랑 같이.
대단하신데요?
그 지금 알차요.
취했어요. 그냥 다들 일 년 다 꽉 채워서 가실 거예요.
근데 뭔가 면접 보면서 느낀 건데 왜 떨어진
아, 저랑 예절샷 하려고 가져오셨대요. 귀여워. 어, 근데 진짜 귀엽다. 저희는 이 차 소녀들의 파티에 도착했습니다. 엠비티아이 맞추기를 할 거예요.
아, 진짜 똑같다.
일단 I, I, E.
아, 맞아요.
아!
저는 이에 한 표.
E에 한 표, I 가겠습니다.
아입니다.
<laughs> 자, 엔에스 가겠습니다. N.
맞아요.
뭐야? N 가겠습니다. N 가겠습니다. 오, 로또 사겠다. 티에프, 티에프, F, F. 아, 반반이에요. T. F 몇 번이에요, 혹시? P.
까비.
오늘 로또 사기 글렀어요. P?
맞습니다.
P. 오! 오! 제가 인프피 분들이 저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어, 진짜 미쳤다. 미쳐. 다람쥐롱이 빨대나무 다름이 까와 대박. 어. 너무 우리 하늘씨.
귀엽다.
후후, 우리의 예절. 그러면 저희는 소녀들의 비밀 파티로 갈게요. 와, 저 진짜 대박이잖아요? 저 진짜 대박이죠? 우!
잠깐만요. 근데 포토이즘이
대박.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것 때문에.
아, 너무 웃겨. 이러면 <laughs>
이거 너무 웃겨.
주먹 먹는 게 개웃긴데.
얌수님 포즈 없어요?
어?
주먹 먹어,
주먹 먹어요. 주먹 먹어요. 어, 너무 귀엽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응.
음. 시나몬 냄새 난다. 음.
와, 이게 진짜 반전인 게 저는 이 타르트가 되게 눅눅할 줄 알았어요.
나도.
이 시트지가.
아니, 파이 겸 타르트야. 개쩔어.
음. 쿠키, 타르트 그 모든 걸 다 합친 느낌이야.
음. 이거 과자가 제일 맛있어.
우와, 야, 아내가 에바야.
음.
와,
비싼 맛 나.
음, 너무 맛있다. <gasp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자그마한 <coughs> 하트밖에 없네요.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안녕.